네, 앞에 보여드린 소사나무가 이제 어느 정도 싹이 나오면서 힘이 생기면서 뿌리를 많이 밀어내었습니다. 제가 거름을 좀 놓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짧은 시간에 많이 무성해졌습니다. 이제는 충분하게 뿌리가 굉장히 많이 내렸죠. 네, 이대로 이제 키우면 안 되고 이제 분재의 첫걸음인 철사걸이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줄기 모양을 보고 이제 얼굴을 정하고 가지 배열을 해야 됩니다. 그 외 필요 없는 이 가지들을 다 제거를 해야 되거든요. 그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워낙 많이 나서 얼굴이 어딘지를 잘 구분하기 힘드네요. 네, 여기가 얼굴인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얼굴 쪽은 일단 가지들이 필요가 거의 없거든요. 거의 한 3분의 1 또는 2선 정도에서는 가지를 대체로 좀 안 받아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따내면은 제 얼굴이 드러납니다. 한 자리에서 보통 보면 막 3개, 4개가 나와 있거든요. 항상 말씀드렸지만 분재는 한 자리에 가지 하나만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 좋은 가지를 하나만 살리고 다 제거를 해야 되겠죠. 예, 기본적으로 이제 분재는 1번 가지가 옆 가지가 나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항상 앞 가지는 옆 가지보다 항상 위에 있어야 되거든요. 때문에 옆 가지를 제일 밑에 남겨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쪽에도 많이 나와 있고 이쪽에도 많이 나와 있는데 하나씩 살려야 되겠죠. 그러면 제가 아주 작은 것들은 제가 제거를 하고 큰 걸 하나 남겨놓고 제거를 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일단 이 친구를 옆가지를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1번, 2번 가지 이렇게 배열을 하면서 가지를 치려고 하는데 너무 1번, 2번 딱 FM대로 해버리면 단조로운 재미가 없는 나무가 되거든요. 공식적으로 만든 나무들. 그래서 조금 가지가 많은 듯 하지만 여기저기 좀 가지를 제가 남기려고 합니다. 원래는 여기서 살리면 좋겠는데 일부러 이쪽에도 제가 가지를 살리려고 하거든요.
한 자리에서 7, 8개씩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제가 정면에서 여기를 얼굴을 삼으려고 하는데요. 네, 나무 얼굴을 정해야 되는데 보시면 이쪽에도 얼굴이 될 수 있겠지만 뿌리를 보시면 뿌리가 꼬여 가지고 좀 보기가 싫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쪽으로 얼굴을 사용하지 않고, 또 다른 느낌이지만 조금 더 젊어 보이고 어찌 보면 좋아 보이진 않지만 이쪽으로 제가 얼굴을 삼으려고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쪽에 보면 꼬인 뿌리가 보이질 않죠. 꼬인 뿌리가 보이질 않고, 이쪽에 보면은 좀 안정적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보시면 여기를 얼굴 삼으면 또 뒷가지도 있어야 되거든요. 그 뒷가지를 또 남겨둬야 되는데, 이 친구보다는 이 옆가지보다 약간 위에 있는 이 가지를 살려두면서 뒷가지를 만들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 정면에서 봤을 때 옆가지보다 뒷가지가 밑에 있으면 안 되겠죠. 위에 있는 가지를 뒷가지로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가지도 굉장히 굵고 좋은데요. 옆가지하고 뒤에 바로 같은 위치 비슷하게 있으면서 너무 강하게 나가지고 이 친구를 보자, 제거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철사걸이를 해야 되는데요. 너무 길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가지를 이렇게 축소를 시켜야 되겠죠. 네, 이제 이 나무를 가지를 솎아내고 철사걸이가 들어가야 되는데요. 이 철사걸이에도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어떤 방법을 사용하시든 본인이 생각했던 모양대로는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 좀 말씀드려보면 지금 현재 밑에 가지가 가늘잖아요.
가늘기 때문에 계속 키워주면서 철사를 걸어서 어느 정도 원하는 위치까지 라인을 주고, 철사를 걸어 가지고 라인을 주면서 계속 끝 생장점을 자르지 않고 키워주는 방법도 있고, 그리고 잘라서 라인을 주고 2차 순을 틔워서 키워가는 방법도 있고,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방법을 사용하든지 결론은 원하는 대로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느 방법이든 사용하셔도 되긴 되는데, 또 사람에 따라서 또 이 방법 저 방법 고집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방법이 꼭 옳다기보다는 그런 저런 다양한 방법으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 좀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자를 때에도 어떤 분은 길게 잘라서 이렇게 길게 자르게 되면은 힘이 끝으로 몰리거든요. 그래서 끝에만 이렇게 또 2차 순이 한두 개가 나옵니다. 안에는 나오질 않고, 그러면 끝에만 이렇게 가지가 많아지게 되죠. 때문에 또 어떤 분들 짧게 이렇게 쳐서 안쪽에서 가지를 발생시켜서 안쪽에서 V자 형태로, 지그재그로 이렇게 가지를 충실하게 받아 나가는 방법도 있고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길게 잘라도 올해는 이렇게 끝에서 나오지만 또 해마다 이제 안에서 가지를 틔워서 키워 나갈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나무를 만지는 분들은 그렇게 만들어 가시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조금 짧게 잘라서 이렇게 안쪽에 순을 틔워서 시작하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제가 지금 보시면, 가지를 이렇게, 이 필요한 부분에 여기서 안 나왔네요. 여기가 이제 가지가 하나 있으면 좋은데, 네, 제가 이제서 보게 되었네요. 여기에 옆가지가 하나 있으면 좋은데 옆가지가 없네요. 접을 하나 붙여야 되는데, 일단은 제가, 그리고 이제 얼굴이 이렇게 되거든요. 요렇게 되는데, 얼굴이 이렇게 되는데, 여기가 조금 위에 올라와서 좀 뻣뻣하게 이게 뻗었거든요. 그래서 계속 뻗어가면 또 모양이 없거든요. 이 부분을 좀 고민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인데, 여기가 너무 뻣뻣하게 길게 올라갔으니까, 길게 올라간 부분을 좀 짧게 잘라서 또 라인을 반대로 주느냐 아니면 또 이대로 만드느냐, 그런 고민이 생기는데요. 이 라인을 반대로 살짝 줘가지고 아무튼 이 친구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철사를 감으실 때는 딱 당겨서 밑부분 여기 가지가 시작되는 부분에 정확하게 밀착을 잘 시킨 다음에 한 바퀴 살짝 감아 주시고, 또 반대도 마찬가지 딱 당겨서 이렇게 밀착을 이렇게 시켜주시고, 감으실 때에는 세게 감으면 안 됩니다. 살짝 살짝. 왜 그러냐면 지금 성장하고 있는 신가지이기 때문에 지금 조아버리면 파고들거든요. 금방 파고듭니다. 그래서 느슨하게 이렇게 감아 주셔야 돼요. 느슨하게. 끝은 살짝 이렇게 감아 주시고, 네, 이쪽에는 철사 굵기가 되었는데 이쪽에는 지금 가늘거든요. 그래서 다른 친구를 하나 감아 가지고 다시 이 친구한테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이제 두 가닥을 감아 주는 거죠. 살살 그냥 줄기에 살살 갖다 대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네, 상처는 이제 되도록이면 안 키우는 게 낫고요. 지금 현재 이 수간부의 가지가 굵어지면서 여기에 캘러스가 형성되면서 상처가 아무로 들어오거든요. 또 밑에 이 가지가 당겨주고, 그러면 상처를 세력만 잘 유지해 나가면서 올려주면은 잘 치유가 되거든요. 한 이제 4, 5년 정도 지나면 많이 덮어질 걸로 생각을 하는데요. 아무튼 이런 상처들을 잘 치유를 시켜줘야 됩니다. 이 가지들을 계속 힘을 잃지 않도록 해주면서 그 상처를 덮어갈 수 있도록. 소사나무는 반드시 지금 현재 물이 올라와 있고요. 하기 때문에 이렇게 상처 치유제를 발라주면 금방 좀 있으면 이제 금이 가면서 캘러스가 형성이 돼서 아무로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상처 보호제를 발라줘야 됩니다. 지금 현재 나무를 이렇게 세우게 되면 너무 일자가 돼 가지고 지금 여기가 너무 일자로 올라와서 재미가 없거든요. 이 가지하고 너무 부자연스럽게 되기 때문에 더 일자로 올라왔는데 더 일자로 또 키가 커지기 때문에 약간 이런 형태로 해서 각도가 저쪽으로 조금 넘어가 있는 것처럼 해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는 게. 일단 철사를 감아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모양을 다 잡아 보았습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를 정면으로 얼굴을 만들었는데요. 올라가다 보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또 뻗하기 일자로 많이 올라갔죠. 네, 많이 올라가서 이에 나온 신가지를 이렇게 라인을 이렇게 주다 보니까 어딘가 모르게 여기서 이 부분이 아주 부자연스럽습니다. 부자연스러워서 제가 얼굴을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이제 분갈이 할 때 이런 각도로 심으면 지금 현재 이런 모습이 아니라 아주 자연스러운 모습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이 줄기가 약간 오른쪽으로 좀 넘어간 듯한 느낌, 넘어간 듯한 느낌을 주면서 이 친구가 또 반대로 살짝 넘어갔죠. 그러니까 좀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것보다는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얼굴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가지들을 길게 남겨서 라인을 만들 수도 있는데, 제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길게 남기면 끝에 힘이 모이기 때문에 끝에서 가지들이 나오거든요. 나중에 이제 2년 3년 차 계속 안에서 가지들이 만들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짧게 만들어서 안쪽에서부터 가지를 틔워서 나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원줄기 하나가 여기서 이제 이 생장점이 없어졌기 때문에 눈이 하나 발생 나오겠죠. 이 친구가 또 계속 줄기를 길게 뻗어 나가면서 또 눈을 만들어 나갈 것이고요. 결론은 빨리부터 안쪽에서 가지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짧게 이렇게 쳐줬습니다. 짧게 짧게 쳐주고, 그 다음에 또 정산작용을 많이 하지 못하도록 제가 잎을 좀 또 잘랐습니다. 이 큰 잎들을 이렇게 잘라 주었죠. 이렇게. 그러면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제가 거름을 놓아서 앞에 가지를 자르기 전에 힘이 굉장히 넘쳤잖아요. 그래서 뿌리에서 여러 가지 이제 영양분이나 수분을 올려줍니다. 올려주는데 위에 정상작용하는 잎들이 다 없어져 버렸기 때문에 압력을 받게 되죠. 그러면 터져 나가야 되는데, 그렇게 많이 가지들이 발생하도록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잎을 좀 더 이렇게 제거를 해버렸거든요. 이제 나무들이 약하면 아무래도 좀 힘들어하고 순이 많이 빠져나오진 않겠지만, 이 친구는 이 거름을 많이 놓고 세력이 꽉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좀 지나면은 순들이 또 많이 2차 순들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잎을 좀 많이 제거를 했고요. 이 친구는 지금 굉장히 여기에 지금 가지가 하나 필요한데 보니까 가지가 나오질 않았어요. 이 옆 가지가. 그러면 제가 여기 도장지들을 많이 잘라 버렸잖아요. 한 가지를 남겨두었다가 여기다 접을 붙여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못 봤어요. 못 보고 다 날려 버렸는데, 그래서 그 바로 위에 가지가 한 개 나왔네요. 약한 게. 그래서 이 친구는 생장점을 자르질 않고 철사를 유도를 해놨습니다. 위로 올라가 있는 걸 밑으로 유도를 해서 좀 더 길어 나오면은 이제 라인을 주려고 철사를 좀 길게 빼놨습니다. 이렇게 조금 더 자라 나오면 라인을 주려고 길게 빼놓았고요. 각도를 약간 밑으로 죽여서 유도를 해 놓았습니다. 여기에 하나가 있었으면 좋았는데요. 요렇게 이렇게 접을 붙였으면 좋은데, 여기는 이제 접은 어떻게 붙이냐면 삼각 작은 끌 있죠. 아치가 탁 역으로 치면은 이렇게 피질이 벗겨지죠. 거기에다가 이 나무 표피를 껍질을 벗겨 가지고 우리 박피하듯이 껍질을 벗겨 가지고 갖다 이게 붙여서 잘 접착을 시키면 접이 되거든요, 올해. 그래서 이제 내년 봄이나 돼서 자르면은 접이 되는 겁니다. 접을 해서 이게 라인을 이어 놓고 하면은 되겠죠. 제가 뭐 그렇게 많이 하긴 하는데 이 친구는 제가 보질 못했네요. 아무튼 여기 또 가지가 하나 있으니까 이 친구를 내려 가지고 그 자리를 메워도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모양을 잡아 보았는데 어떻습니까? 또 뒤에도 이렇게 가지들이 이렇게 있고요. 네, 가지 각도를 수정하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 보았습니다. 이제 이 기본 모습으로 계속해서 장가지를 받아가면서 이제 분재 생활을 시작하겠죠. 예, 지금 많이 화분을 들고 얼굴을 이렇게 찾아 주었습니다.
네, 2차 순이 이제 막 나오겠죠. 가을까지 충분히 잘 받아 가지고 잎이 떨어지고 난 다음에 다시 철사를 걸어서 모양을 잡아 줄 것입니다. 위에 보시면 라인이 좀 심하게 들어가서 약간 인위적으로 보이는 느낌이 드는데요. 이게 굵어지면 또 라인이 좀 펴지거든요. 그래서 지금보다는 훨씬 더 자연스럽게 보일 것입니다. 예, 처음 모습은 어디로 간 데 없고 이제는 분재 형태를 조금 띄기 시작했습니다. 그 분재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갑니다. 가을 되면 아주 많이 변하게 되는데요. 그때도 제가 웬만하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